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한글 공부 재미있구나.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휄로쉽 한국학교 맞춤 한국어 3권 5과 내 취미는 야구하기예요. 5과에서는 무엇 무엇 하기를 사용하여 동사를 명사로 바꾸어 자신의 취미를 설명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또한 어떠한 일을 누구랑 같이 하는지를 나타내는 하고 라는 표현을 익힐 거예요.
취미가 뭐예요?
내 취미는 야구하기예요.
누구하고 야구를 해요?
주말에 가족하고 공원에서 야구를 해요.
단어를 여러 번 따라 읽으면서 외우고 익히도록 하세요. 취미,
취미,
내 취미는 야구하기예요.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기르기는 어려워요. 악기,
악기,
나는 악기 연주하기를 좋아해요. 야구,
야구,
야구는 재미있어요. 영화,
영화,
혼자 영화를 봐요. 축구,
축구,
친구하고 축구를 해요. 길러요,
길러요,
강아지를 길러요. 달려요,
달려요,
저녁마다 공원에서 달려요. 연주해요.
연주해요,
바이올린을 연주해요. 피아노를 쳐요.
피아노를 쳐요,
피아노를 쳐요. 청소해요.
청소해요,
주말에 집을 청소해요. 혼자,
혼자,
저녁에 혼자 공부해요.
취미,
취미,
물고기,
물고기,
악기,
악기,
야구,
야구,
영화,
영화,
축구,
축구,
길러요,
길러요,
달려요,
달려요,
연주해요,
연주해요,
피아노를 쳐요,
피아노를 쳐요,
청소해요,
청소해요,
혼자.
혼자.
다음 문장들을 큰 소리로 읽고 문법을 이해해 보세요.
1번. 제 취미는 농구하기예요.
2번. 누나는 책 읽기를 좋아해요.
3번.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악기 연주하기예요.
동사를 명사처럼 고쳐서 사용하고 있어요. 기본형 무엇 무엇 하다 에서 다를 빼고 기를 붙이면 동사가 명사 형태로 바뀌어요. 농구하다는 농구하기, 책 읽다는 책 읽기, 연주하다는 연주하기 로 동사를 명사처럼 바꾸어 주었어요.
4번. 오늘 슬기하고 교실 청소를 해요.
5번. 내일 우리 반은 선생님하고 공원에 가요.
6번. 누구하고 영화를 봐요?
혼자 영화를 봐요.
하고는 어떤 일을 다른 사람과 같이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여기에서 하고 대신에 누구누구랑 혹은 누구누구이랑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랑은 앞에 글자에 받침이 없을 때, 이랑은 앞에 글자에 받침이 있을 때 사용해요. 슬기하고, 슬기랑, 선생님하고, 선생님이랑, 누구하고, 누구랑.
문제를 풀면서 배운 내용을 익히도록 하세요. 1번. 그림을 보고 무엇을 하는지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주세요.
1번. 축구해요. 축구하기.
2번. 길러요. 기르기.
3번. 야구해요. 야구하기.
4번. 피아노를 쳐요. 피아노를 치기.
5번. 달려요. 달리기.
2번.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넣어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이때 필요에 따라서 동사를 명사 형태로 바꾸어 사용해 주세요.
1번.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책 읽기예요.
2번. 운동을 좋아해요?
네, 야구하기를 좋아해요.
3번. 혼자 요리를 해요?
아니요, 동생하고 요리를 해요.
4번. 누구하고 피아노를 쳐요?
슬기하고 피아노를 쳐요.
5번. 로봇 만들기는 쉬워요?
아니요, 로봇 만들기는 어려워요. 친구하고 로봇을 만들어요.
그림에 보이는 친구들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다음 글을 잘 읽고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취미를 소개합니다. 슬기는 주말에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서 미라하고 로봇 만들기를 배웁니다. 슬기는 로봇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재우는 물고기 2마리를 기릅니다. 아침에 물고기에게 먹이를 줍니다. 물고기는 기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1번. 친구의 취미는 뭐예요? 1. 미라는 로봇 만들기를 배워요. 2. 재우는 친구들하고 축구를 해요. 3. 슬기는 로봇 구경하기를 좋아해요.
2번. 다음 중 맞는 것은 뭐예요? 1. 로봇 만들기는 아주 어려워요. 2. 슬기는 친구하고 로봇을 만들어요. 3. 재우는 동생하고 같이 물고기를 길러요. 3번. 여러분의 취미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취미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해 보세요. 만화로 보는 한국 전래동화 시간이에요. 재미있는 그림과 함께 잘 듣고 또 따라 읽으면서 내용을 이해해보고 배울 점이나 느낀 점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나무 그늘을 판 욕심쟁이. 정말 덥구나. 여기서 조금만 쉬어갔다가 가야지.
어? 아니, 이 양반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앉아있는 거야? 당장 내 그늘에서 비키시오!
무슨 그늘에 주인이 있습니까?
있지, 왜 없어? 이 나무가 내 것이니 이 그늘도 내 것이지. 저리 가, 저리 가.
그늘 주인이 있는지 몰랐어요. 좋습니다. 그럼 저에게 이 그늘을 파세요.
그늘을 사겠다고? 이게 웬 떡이냐? 그럼 아무리 못해도 5냥은 주어야 하는데.
5냥 드리죠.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주는 거야?
그럼 이제부터 이 그늘은 제 것이 되는 거죠?
저기 봐. 나중에 딴소리 하지 않기야?
물론이죠. 영감님이야말로 딴소리하기 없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하하.
다음 날. 영감님, 어서 나와서 내 그늘을 내어놓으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늘을 내놓으라니 무슨 소리야?
분명 5냥이나 주고 샀던 내 그늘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어서 내놓으세요.
아니야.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그렇게 나온다면 관가에 신고하겠어요.
어? 관가에 신고를 한다고? 아, 아니 저기 그러지 말고 내 황소를 줄 테니 한 번만, 딱 한 번만 봐줘, 젊은이.
다음부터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절대 안 그럴게.
황소는 돌려드릴 테니 누구든지 언제라도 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 그렇게 할게.
이 일 이후로 마을 사람들 모두가 언제든지 나무 그늘 아래서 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언제든지 쉬어가세요.
마주 앉은 두 남녀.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남자가 청혼을 하는데요. 과연 여자가 청혼을 받아들일까요? 대답 대신에 이 탁자 위에 뭔가를 놓고 가버리는데요. 종이 위에 쓰여진 저 한 글자. 아, 저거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네, 그 남자가 여자가 바라던 바로 그 남편감이 아니란 뜻이죠.
아니, 그걸 어떻게 아시죠?
물러날 퇴자를 보면 알죠. 여자는 남자의 청혼에 퇴자를 놓은 거잖아요.
아하, 그러고 보니까 이 거절을 당한 거로군요.
네.
예, 그러니까 이 퇴자의 의미가 이 바라는 수준에 이르지 못해 물리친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원래 이 물러날 퇴는 불합격된 곡물에서 비롯된 말인데요. 조선시대에는 백성들이 관청이나 궁궐에 각 지방의 특산물을 바쳐야 될 의무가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걸 곡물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사극 같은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말이었죠.
네.
이 곡물을 바칠 때는 품질을 검사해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이걸 결정하게 되는데 품질이 낮아서 심사를 통과하지 못한 곡물은 물러날 퇴자를 이렇게 찍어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서 퇴짜 이 말이 생겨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 퇴짜, 이건 이제 자격미달, 불합격!
네.
이런 걸 뜻하는 거예요.
아프네요. 아픈 말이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컸네요.
네.
예.
<laughs>
자, 오늘 재밌는 낱말 하나 배웠습니다. 퇴짜입니다.
네. 퇴짜의 퇴는 조선시대 곡물 중에서 품질이 좋지 않아서 되물릴 때 썼던 글자인데요. 거기서 퇴짜, 퇴짜를 놓다, 퇴짜를 맞다라는 말이 유래되었죠.
살다 보면 우리가 이 퇴짜를 놓기도 하고 또 퇴짜를 맞기도 하죠.
네, 주로 맞으셨죠? 놓으셨나요?
너무 아픈 데를 찌르지 마세요.
네. 누군가에게 퇴짜 당했다고, 퇴짜 맞았다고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 당신의 진가를 못 알아본 누군가가 먼 훗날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네.